오늘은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는 제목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합니다. 어미제비가 새끼 제비들에게 먹이를 가져다 주는 것을 보면 이, 삼 분마다 한 번씩 와서 새끼들에게 먹이를 주고 갑니다. 내 새끼, 그 새끼들을 먹이기 위해서 어미새가 하루에 삼백오십 번씩 왔다 갔다 하는데, 먹이를 먹이는데 어미새가 어린 새끼 제비에게 줄 때 보면 우리 사람은 좀 약한 거를 많이 줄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새들을 보면 튼튼하고 특별히 제비는 입을 제일 크게 벌리고 제일 먹이를 많이 달라고 입을 벌리고 아우성을 치는 제비한테, 새끼 제비한테 제일 많이 갖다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입을 크게 벌린다고 하는 것은 기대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 없이 못 살아요. 하나님, 하나님이 먹여주시지 않으면 저는 살 수가 없습니다. 제게는 하나님밖에 안 계셔요. 하나님을 가장 사모하고 기다리는 자에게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드리고 하나님의 법궤를 성전에 안치시키고 제사장과 레위인을 세우고 찬양과 감사와 기도와 말씀의 제단을 하나님께 드린 그 기뻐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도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이제 성전 건축을 마무리하고 제단을 쌓으면서 이스라엘의 대축제인 초막절에 한 주간 앞서서 성전 낙성식을 하고 초막절 절기를 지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하나님 앞에 낙성식을 하고 절기를 지키는 이 순간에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불이 성전 위에 임하는 것을, 하나님의 영광을 그 백성들이 보고 다 땅에 엎드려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예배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오늘 본문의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하나님의 성전을 드렸으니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오랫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하다가 사십 년간 광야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이 허락한 그 땅에 들어가서 농사 지은 것을 먹고 그 농사 지은 것을 먹으면서 생활을 다 집을 짓고 거하게 되는 이러한 축복을 받은 것에 대해서 그동안 방황했던 그 수많은 세월 속에서도 하나님이 먹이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신 것에 대해서 감사했고 또 앞으로도 하나님이 복을 내려주신 것에 대해서 기뻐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렸는데 솔로몬은 여러분들이 다 잘 알다시피 일천 번제를 드렸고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내가 너에게 뭐를 줄까 그랬을 때 지혜를 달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지혜뿐만이 아니라 부귀와 영화와 장수와 넓은 마음까지 주셔서 그 나라를 잘 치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우리 일천 번제 하면은 그냥 천일 동안 기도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반드시 그 제단을 쌓았다고 하는 것은 제물을 드렸어요. 양을 이만 이천 마리를 잡아서 드렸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소를 만 천 마리나 드렸어요. 하나님 앞에 있는 정성을 다하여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지혜를 내려주셨던 것을 볼 수 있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을 드리고 나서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는 거예요. 어, 기도한 내용이 뭡니까? 바로 오늘 이 성전을 택하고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하나님께서 내 이름을 이곳에 두고 내 눈과 내 마음이 항상 여기에 있으리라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성전에 찾아 나와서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한 내용이 뭡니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들이 그들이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쳐줄 것이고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않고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될 때에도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으신다고 말씀하신 내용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의 율례와 법도를 따라서 지키면 내 나라가 내 왕위가 견고하게 하실 것이라고 축복해 주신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 주의 이름으로 악한 길에서 떠나서 기도하여 주의 얼굴을 찾으면 죄를 사해 주시고 그 땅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구원받은 자에게 은혜를 베푸시는데 주의 은혜를 구하고 회개하여서 주의 이름을 부르며 주의 얼굴을 구할 때에 그 죄를 사해 주시고 실패한 경제도 회복, 회복시켜 주실 뿐만이 아니라 산산조각난 인격도 치유해 주시리라는 하나님의 견고한 약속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가까이 할 때 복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복을 받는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 드릴 때 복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내 눈과 내 마음이 여기에 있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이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이 주목해서 보고 계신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의 성전에 거한 자를 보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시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이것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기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줄로 믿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신앙 고백과 같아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내 삶의 주인이십니다. 이 고백이에요. 내 삶의 주인이심을 여러분 믿습니까? 주님이 내 삶에 내가 주인같이 행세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셔요. 내가 이 땅에서 살지만 하나님이 부르셔서 그 땅에 데려가신다고 하면 하나님이 데리고 가는 거예요. 내 생명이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고 하나님 부르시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날마다 우리는 주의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때 내 삶의 주인 되신 그분을 찬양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며 내가 말씀대로 따라 살으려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은 창조주시라고 하는 사실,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신 인도자가 되시고 또한 통치자라고 하는 고백 속에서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의 이름을 높이는 진정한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람은 하나님의 일을 많이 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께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드리는 자를 찾고 계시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참된 예배는 하나님을 위해서 단을 쌓는 거예요. 예배는 우리 자신을 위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을 위해서 드리는 게 예배예요. 예배의 근본 정신은 우리가 무엇을 얻기 위해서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드리기 위해서 참석하는 거예요. 찬양을 드리기 위해서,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 헌금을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께 드릴 때 복을 받아요. 우리의 몸을 드릴 때, 마음을 드릴 때, 정성을 다할 때, 물질을 드릴 때, 하나님을 사랑할 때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으셔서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잖아요. 우리가 에스겔서 삼십사 장 이십육 절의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에게 복을 내리고 내 산 사방에 복을 내리며 때를 따라 소낙비를 내려서 복된 소낙비를 내리리라. 여러분, 복된 소낙비를 맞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제단을 쌓는 것은 참된 축복을 하나님의 상급에 두는 거예요. 믿음이 없이는 주님을 기쁘시게 못한다고 했고, 우리가 주님을 기뻐하는 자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이 반드시 내게 너에게 복주고 복주며 번성하게 하리라 말씀하시고 있잖아요. 우리는 영원한 그 나라를 향해서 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나중에 제단을 쌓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에 내가 돈 벌면 헌신하겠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중에 내가 봉사하겠다고 하는 생각 버리시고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예배 드리면서 헌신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할 때에 악한 길에서 돌이키고 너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서 그 죄를 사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하나님이 그러시면 너희들에게 이 땅을 고쳐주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어요. 내 심령이 고침받고 내 삶이 고침받고 이 땅이 고침받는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보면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삶이 견고하게 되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우리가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내 앞에서 행하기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것 같이 하여 내가 네게 명령한 것들을 행하여 내 율례와 법도를 지키면 내가 네 나라 왕위를 견고하게 하리니 축복해 주셨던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여호수아서에 보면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여호와의 율법을 즐겨 지키면 네 삶이 평탄하고 형통하리라 말씀하시고 있잖아요. 우리는 모두가 다 삶이 평탄하고 형통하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때에, 믿음을 강하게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건 말씀을 쫓아가는 삶이에요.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거예요. 미국의 척 스미스 목사님이 계신데 그분은 강해 설교를 잘하시고 또 성령의 역사를 크게 드러내는 목사님이신데 초창기에 아주 작은 교회에 가서 어, 하나님의 일을 했어요. 그런데 교회의 사례비가 너무 적어서 생활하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어느 해에 오백만 원의 빚을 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낙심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목사님은 아 정말 하나님 일하면서 빚지고 사는 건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되어져서 하나님이 해결해 주시사 하고서 기도했습니다. 기도했는데 금방 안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해가 지나고 났는데 이제 아내하고 상의를 하려고 그랬어요. 여보, 내가 생활하기가 교회에 사례비가 없으니까 적으니까 빚을 졌는데 내가 주의 일하면서 빚진 거는 참 하나님 앞에도 덕도 안 되고 내가 생활하는 것도 그러니까 차라리 다른 직장 찾아가지고 내가 일을 하려고 그래. 그 여기 교회 사임하고 다른 일 하려고 그래. 그 목사님이 사모님하고 이제 상의를 해서 그만두고 다른 직장 찾으려고 이제 상의하려고 아내를 만나고 <laughs> 있는 중인데 왜 어디 전화가 한 통 오는 거예요. 전화를 받았는데 친구한테서 왔는데 친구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가 기도만 하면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척 스미스 목사님한테 오백만 원을 줘라 몇 번 왔었거든. 그래서 내가 오늘 오백만 원을 목사님한테 보낼 테니까 계좌번호 좀 달라고 그 전화를 받았어요.
전화를 받고 알았다고 하고 계좌번호를 적어주고서 할렐루야, 하나님이 기도에 응답하셨어. 너무 좋아. 막 그러면서 감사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앞에 춤을 추면서 기뻐하면서 감사기도를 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셔서 이제 제가 그 오백만 원을 이제 빚을 갚을 수 있게 됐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너 뭘 먹고 그렇게 좋아하냐? 그래서 목사님이 하나님, 친구가 돈을 보내주겠다고 했는데 내가 어찌 기쁘게 생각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난 그래서 기뻐합니다. 그랬더니 하나님이 <laughs> 또 한다는 말씀이, 그 친구가 돈을 보낼지 안 보낼지 어떻게 확신하냐? 또 그렇게 묻는 거였어요. 이 목사님이 얘기하기를, 하나님, 그 친구는요 아주 진실해가지고서 약속한 거는 꼭 지키는 그런 친구예요. 그러니까 보내준다고 전화까지 했으니까 꼭 올 거예요. 이렇게 하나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넌 친구 약속만 듣고도 할렐루야 기뻐하면서 이렇게 좋아하는데, 그런데 넌 내가 너한테 한 약속에는 네가 나한테 이렇게 기뻐한 적 있냐? 이 말씀을 하는데 이 목사님은 뒤를 뻥 찌면서 하나님이 수많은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나에게 해주셨는데 그 말씀을 그 친구가 돈 보내준다고 하는 그 말을 믿듯이 그렇게 기뻐하면서 네가 믿었느냐 할 때에 회개했어요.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말씀을 기뻐하느냐, 우리가 그런 믿음을 가졌느냐. 사람이 준다고 그러면 기뻐서 믿을 수 있었고 펄펄 뛰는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수많은 축복의 말씀을 주셨는데 그 수많은 축복의 말씀을 내가 믿고 사느냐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면 네 왕위가 견고해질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견고해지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것을 믿는 것을 가지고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람도 물질도 환경도 지금 시대는 온전히 의지할 수 있는 것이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은혜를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 앞에 계속적인 믿음을 지켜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큰 축복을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성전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약속한 그대로 그 백성들이 재앙을 만났을 때 먼 나라에 가서 포로로 잡혀 있어도 하나님의 성전을 향하여서 기도하면 돌아오게 하셨고, 그 생활이 메뚜기가 다 먹어치워서 아무것도 없는 그 상태에서도 다시 그 땅을 고쳐주셔서 살게 하셨던 것을 볼 수가 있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순전하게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법도를 따라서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내가 손해 날 때가 많이 있는 것 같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의 뜻대로 살려면은 내가 조금 손해 나는 때가 많이 있어요. 여러분, 믿음 생활하다가 보면 그렇잖아요? 그렇죠? 내가 예수 믿게 하기 위해서, 전도하기 위해서 <laughs> 마음을 쓸 때도 있고, 기도를 할 때도 있고, 물질로서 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당장 손해나는 것 같아도 하나님 앞에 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갚아주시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여러분이 순종하고 헌신함으로 복을 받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의 이름에 합당한 생활을 하시고 또한 교회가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주의 이름을 높이는 교회가 되고 말씀에 순종에 실천하는 교회가 되어져서 여러분 각자 각자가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사 장 일 절부터 이 절 말씀으로 결론을 냅니다. 사람이 마땅히 우리를 그리스도의 일꾼이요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여러분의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여지고 하나님의 이름이 이곳에 있고 눈과 마음이 하나님이 이곳에 계시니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때마다 말씀으로 거듭나지고 하나님 기뻐하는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말씀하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는 믿음 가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죄에서 돌이킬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앞으로 돌아올 때에 그 땅을 고쳐주신다고 했던 것과 같이 하나님, 우리 마음이 굽어진 것이 있다면 바르게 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바르게 세워지게 하여 주시어서 주의 나라를 위해서 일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기뻐 받으시는 진정한 예배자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의 교회를 사랑할 수 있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이름이 계신 곳이 없고 주의 눈과 주의 마음이 있는 이곳에 우리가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며 사랑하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교회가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령이 운행하시는 교회 되어지게 하여 주시어서 세상의 빛과 소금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 증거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저희들 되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말씀의 순종함으로 복을 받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